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사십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기 튜닝을 하시는 분 많이 있습니다. 소리를 듣고 싶어서 하는 배기 튜닝이 유행이죠. 요즘은 출력 다 높게 나옵니다. 연비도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출력을 올리고 연비를 올린다 가능합니다. 어떤 차에서 가능하냐 하면 엔진 출력이 약한 차들, 박스가 큰 차들, 이런 차들은 출력을 조금 올리줌으로 해서 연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터보 튜닝 아닙니다. 배기 튜닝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배기 튜닝을 해서 출력을 올리게 되면 소음이 증가합니다. 진동도 증가합니다. 출력, 연비, 소음, 진동 모든 걸 한꺼번에 네 가지 다 향상시킨다, 개선한다 쉽지 않습니다. 가변 배기 튜닝을 많이 하죠. 소리를 듣기 위해서 합니다. 그런데 고속주행을 할 때 또 출력이 올라갑니다. 또 배압 증가로 인해서 차가 끈끈하게 안 나가는 부분, 이 부분을 오픈 흡기와 같은 방식으로 배기를 오픈해버리면 연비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속주행에서 이야기입니다. 저속주행은 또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 출력이 올라가는 대신에 소음이 많이 생깁니다. 또 진동도 생깁니다. 해서 튜닝 업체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를 한꺼번에 잡는 쪽을 원하지 않습니다. 소음은 조금 듣기 좋게 변화를 시켜줘야 되니까. 자, 네 가지를 잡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예요. 출력도 올리고 연비도 올리고 소음 감소시켜야 되고 진동 감소시켜야 됩니다. 균형을 잡아놨다 이거예요. 그러면 배기 튜닝으로 어떻게 하면 출력 올리고 연비 올리고 소음 줄이고 진동 줄이는 것, 그것을 할 것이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요, 쉽지 않아요. 왜 쉽지 않으냐? 자동차 메이커에서 최상의 조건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된다. 전부 다 올라가야 된다. 그럼 배기 튜닝으로 가능합니다. 자, 그것이 기술입니다. 그런데 패러다임이 있죠. 과거에 얽매여서 더 이상의 개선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이거예요. 엔지니어들요, 대체적으로 머리가 딱딱합니다. 왜? 기존에 공개된 기술로만 하더라도 상당히 포화 상태입니다. 그런데 비공개 상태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든다. 그렇게 하면 이론부터 정립해야 됩니다. 없는 이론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 메이커 연구원이나 또 애프터마켓 시장에서 튜닝을 하는 분들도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는 것은 개념을 새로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배기 튜닝은 소음과 출력 반비례 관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순정 상태 대비했습니다. 소음과 출력은 반비례다. 그런데 소음을 줄이고 출력을 올린다면 새로운 개념의 패러다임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론이 먼저 나와야 됩니다. 와류기 장착하면 소음이 줄어듭니다. 왜 줄어들까요? 막혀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배압이 증가하겠죠. 고속주행하면 와류기로 인해서 저항이 생기고 blow-by 가스가 더 많이 발생합니다. 출력 저하 현상 생깁니다. 자, 일반적으로 출력 향상에 대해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이야기 하죠. 그것은요, 환경적인 요인, 그 요인에 따라서 변화가 있습니다. 어떤 변화냐면 온도, 습도, 그리고 엔진의 열, 엔진 상태, 연료량 차이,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자, 연료가 데워진 상태하고 차가운 상태하고 출력이 어떻게 좋을까요? 연료가 차가운 상태가 더 좋습니다. 연료 탱크에 연료가 조금 남았다. 그런 상태에서 다이나모 테스트를 걸고 연료를 풀 주유해서 온도가 낮게 만든 상태에서 다이나모 테스트를 걸면 출력 향상 생깁니다. 연료 온도에 대한 출력값이 달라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까지는 본전이라 생각하세요. 효과 있다 없다를 거론할 퍼센테이지가 아닙니다. 오 퍼센트 이상 돼야 아, 효과 있구나, 이 정도로 일 퍼센트 효과 있다, 이 퍼센트 있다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 퍼센트 미만은 볼 필요조차 없다는 거예요. 검토 대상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와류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다, 자기가 직접 와류기를 장착해 봤다, 아니면 지금도 와류기를 장착하고 있다 하면 와류기를 제거해야 되는 이유 상당히 많은 분량이 있습니다. 디시백터보 카페에 가보시면 공부할 것이 너무 많다 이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라는 거야. 자, 그런데 배기 튜닝 아실 건 아시라는 거예요. 배기 튜닝 하나만 하더라도 출력 올리고 연비 올리고 소음 줄이고 진동 줄일 수 있습니다. 화물차에 출력, 연비, 소음, 진동 네 개를 동시에 해결한다. 마이너스 효과 없이 전부 다 플러스 효과가 나오게끔 만든다. 쉽지 않겠죠. 와류기에서 탈출하는 것은 지식입니다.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예요. 그래서 배우시라는 거예요. 남이 무조건 맞다 틀리다가 아니고 와류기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할 수 있을 정도, 판단력을 내릴 수 있을 정도의 정보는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연료절감기 시험성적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효과 있는 거 있었나요? 없었죠. 대부분 판례 또 웃자고 저짜고 합니다. 없습니다. 그래도 서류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서류상으로 나오려면 공인기관 시험성적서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공인기관에서 테스트하더라도 삼 퍼센트까지는 효과 없다고 합니다. 그 이상이 돼야만 가치 있다, 이렇게 기준으로 봅니다. 근데 그 이상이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밑으로는 안 보는 게 답. 아셨죠? 자, 와류기를 장착하시는 분들 지금 시험성적서, 엉터리 시험성적서가 굴러다닙니다. 또 가짜 다이나모 테스트 결과도 굴러다닙니다. 만약에 그것을 보고 진짜 출력이 올라간다, 연비가 올라간다 했다 그러면 진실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 시험 성적서와 다이나모 테스트 결과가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그 결과가 공개된 것이라면, 그러한 홍보물을 통해서 와류기를 장착했다면 진실을 알게 되면 열불 나겠죠. 속이 미어 터지겠죠. 천불 나겠죠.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은 자동차를 모른다, 엔진을 모른다, 속을 수 있어요. 그죠? 말 잘하는 놈한테, 감언이설 하는 놈한테 속을 수는 있어. 그렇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다예요. 가짜라 그러면 시험 성적서가 가짜라는 걸 몰라서, 다이나모 테스트 결과가 가짜라는 걸 몰라서 속았다 그러면, 나중에 가짜였고 속인 것이라면, 알게 됐다 그러면 얼마나 열불나겠냐 이거죠. 아시는 분만 열불나는 것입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열불 안 나겠죠. 팬덤은요, 바보를 양산합니다. 해서 찬찬히 판단하는 시간을 가지고 디시백터보 카페에 가셔서 수많은 내용들을 일일이 하나씩 보세요. 보시면 그 속에는 진실이 상당히 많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세요. 들어보시고 한 번 들어서 이해가 안 가시면 두 번 들어보시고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 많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다 보시면, 아, 세상에 착한 놈도 있지만은 나쁜 놈도 있구나, 사기꾼도 있구나 알 것입니다. 나중에 홧병 걸리지 마시고 미리미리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